네, 올가을 공식 복원을 앞두고 있죠. 청계천. 이 청계천에 최근에 그 물이 잘 앞으로 흐르게 될지 시험해보는 행사가 열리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 청계천에 흐르게 될 물을 놓고서 서울시와 수자원공사가 벌이고 있는 공방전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을 한강에서 끌어와야 하는 데서 문제가 시작된 거죠. 이 물에 대해서 한강물을 관리하는 수자원공사는 당연히 사용료를 내야 한다고 한 건데요.
네.
서울시는 청계천은 시민 모두를 위한 공간인데 이렇게 공익사업을 하는데 물값을 받는 게 말이 되냐고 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에 대해서 수자원공사는 다른 데는 다 물 쓰는데 돈을 내고 있는데 왜 서울시만 유독 못 내겠다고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네, 만약에 서울시가 이 물 사용료를 내야 하게 된다면 1년에 그 17억 원 정도를 부담해야 한다고 합니다. 적지 않은 액수죠. 서울시와 수자원공사 간의 물싸움 공방전, 김태우 기자와 함께 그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게 물싸움 공방이 계속되고 있는데 말이죠. 이 청계천 복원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말이죠.
네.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올 10월 1일 준공 예정이지 않습니까?
네.
복원되는 청계천에 일정한 양의 물을 계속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매일 12톤의 유지용수가 필요합니다.
네.
문제는 한강에서 끌어올리는 9만 8천 톤의 물값에 있습니다. 서울시는 한강에서 끌어올렸다가 다시 한강으로 돌아가는 거고 공익을 위한 사업이기 때문에 물값을 못 내겠다는 거고요. 수자원공사는 서울 시민만을 위한 사업이지 공익적인 사업은 아니라는 입장인데요. 연간 17억 원을 둘러싼 한강 물값 논쟁을 취재했습니다. 지난 1일 아스팔트로 복개된 지 68년 만에 청계천의 새 물길이 열렸습니다. 오는 10월 준공을 앞둔 청계천에 물이 제대로 흐르는지 시험하기 위한 통수식이 열린 것입니다. 청계천 복원사업 비리로 6명이 사법 처리되는 등 비리로 얼룩진 사업이라는 오점을 남겼지만 68년 만에 시험 통수식은 성공적이었습니다.
3ppm 정도의 맑은 물이 되기 때문에 뭐 보기에 수돗물과 거의 같고요. 또 그 보건상에도 어린아이들이 세수를 하고 목욕을 해도 전혀 관계없는 완벽한 이제 물이 흐르게 <clears throat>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한 환경단체는 청계천 복원은 불완전하다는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인위적으로 물을 넣어줘야만 흐르는 인공하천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위에 폭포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데 그 상류로 가면 전혀 물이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단절된 형태의 생태 공간을 유지할 수밖에 없어서 아주 파괴된 모습으로 돌아가기가 너무 쉬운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서울시는 오는 10월 1일 준공을 앞두고 또 다른 고민에 빠졌습니다. 수자원공사가 청계천의 일정 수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물, 즉 유지용수에 대한 물값을 요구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네.
청계천 유지용수의 공급의 경우처럼 일정 기간 지속적으로 원수를 공급하기 위해서 계획된 취수에는 적용할 수 없다는 저희들이 답변을 한 바가 있습니다.
실제로 복원된 청계천에 사시사철 물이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한강에서 물을 끌어와야 하는데요.
네.
매일 12만 톤 정도의 물이 필요하고 이를 돈으로 환산하면 연간 17억 원이 필요합니다. 서울시는 바로 이 물값을 국가의 예산으로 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청계천이라는 게 우리 서울 시안에 있지만 그 미치는 영향이나 이런 건 엄청나게 큰 거고 막대한 그 공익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관련 법규는 공익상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는 물 사용료를 감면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청계천 복원이 과연 공익적 사업이냐 아니면 서울 시민만을 위한 사업이냐가 논란의 핵심입니다. 청계천 물은 자양 취수장에서 한강물을 끌어온 뒤에 뚝도 정수장에서 정수 과정을 거쳐 깨끗한 상태로 청계천에 보내집니다.
아, 예.
서울시는 이처럼 한강물을 끌어다 쓰기는 하지만 한강물을 정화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물값을 낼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냥 쓰고 버리는 게 아니다 이거죠?
주장이 아주 확실하네요.
그걸 뚝도 정수장에서 충분히 그 수질을 향상시켜 가지고 오히려 집어넣기 때문에 수질 개선에도 큰 효과가 있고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볼 때 물값을 낼 만한 이유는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수자원공사는 수질 개선은 지자체의 당연한 의무이기 때문에 세금 감면 사유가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천의 수질 개선 의무는 현행법상 지자체에 있으므로 서울시는 당연히 수질 개선에 노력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봅니다. 용수 소모량이나 물의 회귀율, 수질에 미치는 영향 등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서울시와 수자원공사의 물싸움은 다른 지자체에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서울시민이 아닌 인근 지자체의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성남 시민으로서 아니고 어떤 하나의 국민으로서 어떤 그 하나의 정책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한 자치단체에서 그래서 당연히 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익적이라기보다는 우리나라 전체를 대변하는 건 아니고 서울 시민을 위한 거죠, 뭐 거의.
실제로 성남시는 청계천과 마찬가지로 지난해 4월부터 탄천의 수질 정화를 위해 팔당댐 원수를 끌어오는데요. 수자원공사에 물값을 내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돈을 내는군요, 그러니까.
네, 탄천입니다.
팔당온수는 작년 4월 1일 통수하여 2004년도에 총 55만 톤 1억 7,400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관로 및 계량기 관리는 수자원공사에서 하고 있으며 월별로 고지서가 납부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수자원공사의 물값 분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한강수계 취수장 용수 사용료 170억 원을 놓고 매탄 논쟁이 1년째 계속되고 있는데요. 서울시는 하천법에 따라 다 사용하지 못하는 취수장의 무료 사용분을 감면해달라는 주장인데 반해 수자원공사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네.
우리 시에서는 기득수리권이 4개 취수장에 1일 219만 6천 톤이 있습니다.
갈등이 꽤 됐어요.
그 중에서 구의 및 자양 취수장에 대해서는 기득수리권보다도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사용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입장입니다.
예, 서울시가 그 기득수리권이라고 주장하는 권리는 댐 건설 이전의 허가 수리권에 의해서 발생한 권리로 사용 목적, 취수 지점, 사용 기간 등의 허가 내용에 의해서 특정지어 있으므로 수리권 총량 인정은 특정 지점별로 수리권을 부여하는 현행 하천법 체계에 맞지 않습니다.
물값을 놓고 사사건건 충돌하고 있는 서울시와 수자원공사, 특히 청계천 물값에 대해서는 시민단체 사이에서도 논란이 커져 접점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서울시에서는 물값을 이 청계천이 이제 공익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취지로 물값을 안 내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 국민들한테 주는 수돗물 자체도 다 공익적인 것이고, 수돗물을 먹은 다음에 하수 처리하는 것도 비용을 받는데 그것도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청계천에서 이용하는 한강물은 서울시민 다중이 그 이익을 향유하기 때문에 어떤 공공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런 면에서 수자원공사에서는 그 세금을 특별히 면제해줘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서울시와 수자원공사의 한강 물값에 대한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공은 건설교통부 산하의 하천위원회로 넘어갑니다.
네.
청계천 준공식까지 남은 시간은 이제 4개월. 서울시와 수자원공사의 물값 논쟁이 어떻게 막을 내릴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복원을 앞둔 청계천을 사이에 두고 서울시와 수자원공사 간에 벌어지는 공방을 김태욱 기자와 함께 살펴봤습니다.